안녕하세요, 박봉이래요. 안녕하세요, 박봉입니다. 오늘은 호불호가 갈리는 아홉 가지 음료를 마셔볼 거예요. 근데 제 특별 게스트가 있답니다. 그 특별 게스트는 누구냐? 제 십사 년 지기 친구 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봉 불.
안녕하세요, 박봉이에요.
안녕하세요. 창민이에요. <laughs>
오늘은 호불호가 갈리는 아홉 가지 음료를 마셔볼 거예요. 먼저 실론티 마셔볼게요. 실린... <laughs> 실론티부터 마셔볼게요. 일단 냄새부터 맡아볼게요.
냄새 나?
응? 어? 냄새 나는데? 음,
난 코가 낮아서 그런가. <laughs> 안 나냐?
레몬 아이스티 냄새 나요. 벌써 맛있어?
어. <laughs> 먹는 거 아니야? 나 갈증 나. <laughs> 얼마나 참았는데 내가. 이건 괜찮았네. 싸구려 아이스티 먹는 맛 나.
싸구려 아이스티.
<laughs> 응.
밍밍한 레몬티? 그런 맛 나요.
물치곤 비싸고.
실론티 마실 바에는 음, 전 물 사 먹을 것 같아요. 창민은?
가끔 기분 낼 때 실론티.
두 번째는 데자와. 데자와 마셔볼게요.
아, 이거 처음 먹어.
나, 나도 이거 처음 봤어. 데자와. 응? 냄새 우유 냄새 나는데?
믹스커피 같다.
응, 믹스커피. 냄새가 우유 썩은 내?
어, 우유 썩었네.
응, 우유 썩은 내 나는데요?
<laughs> 이것도 먹어야 돼? 우리 호불호 음식이라면서 왜 불호만 먹어? <laughs>
어, 한번 마셔볼게요. 씁쓸한데? 맹맹하면서? 어우, 싸. 씁쓸해.
맛있다고 할 순 없고
맹맹하면서 살짝 달짝지근하고 마지막에 쌉쌀한 맛 남아? 쌉쌀한, 쌉쌀한, 왜 발음이 안 되지? <laughs> 쌉쌀한 맛? <laughs> 그런 맛 나요.
이렇게 속, 속 울렁거리는 맛? 나는 안 먹어.
세 번째는 소래향 먹어볼게요.
솔의 향?
응.
솔의 눈.
아, 솔의눈. <laughs> 솔의눈 먹어볼게요.
<laughs> 향을 먹네 이제.
너 이거 먹어봤어? 나 처음 먹어봤어. 난, 응, 응, 나 한 번도 안 마셔봤어.
먹어봤을 텐데 기억이 안 나.
응, 벌써 냄새 난다. 응, 살짝 알로에.
알로에.
어, 오, <laughs> 알로에.
<laughs> 소나무 냄새 나. 소나무.
소나무? 어? 파스 냄새 나는데? 색깔은 알로에 색깔이고 냄새는 파스 냄새? 살짝 파스 냄새 나요.
난 소나무 솔잎 냄새.
너 솔잎 냄새가 이래?
어. <laughs> 산 갔을 때 냄새.
아, 진짜?
너 집이 뒤에가 산이잖아. <laughs> 왜 몰라? <laughs> 귀뚜라미 소리 나는데. <laughs>
어우, 어, 신데? 어우, 아, 불어.
여태 먹은 게 색깔만 다 다르고 느낌이 비슷해.
음, 음,
밍밍하고 속이 울렁거리는 맛?
음.
이거는 남길게.
시큼하고 달짝지근한 면도 있으면서 음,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별로? 불어, 불어.
난 앞에 것 세 개 다 불어 아직까지.
음. 나도 밀크티, 실론티, 소래향, 불호. 네 번째는 트레비 라임이에요.
아,
아, 터졌어요. <laughs> 아, 터질 줄 몰랐네.
탄산수지.
응, 탄산수.
일단 탄산이 강한 음료수네.
냄새는 음, 아무 냄새도 안 나요. <laughs> 냄새 안 나지?
음, 소린 좋아.
응, 응, 아니야, 살짝 냄새 안 나네.
난 냄새를 못 맡아. 어우, 어우.
<laughs> 맛이 없어.
왜 물에다 탄산을 넣는 거야? 난 이해가 안 가. <laughs>
어, 맛은 하나도 안 나고 라임 향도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진 않아.
따가운 물?
음, 따가운 물? <laughs> 응, 응.
혓바닥이 따가운 물?
이거 마실 바에 물 마실래요.
너 부족하지 않아? <laughs>
아, 이것도 맛이 없어요. 불호.
지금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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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다섯 번째는 비타코코예요.
안 흔들어도 돼?
흔들어야 되나?
아니 아니야.
음, 냄새는 시큼해. 시큼하지?
나는 꾸리꾸리하게 낚아.
색깔은 썩은 물? 짠.
아, 어우, 최악. <laughs> 최악. 점점 세져, 불호가. <laughs>
아, 토할 것 같아. 어, 향은 그 옛날 연 먹었을 때 마지막 그 향은 나는데?
그 이엇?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이엇 같아. <laughs> 아, 미안하다.
<laughs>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엿 맞나? 엿 같아. <laughs> 몰아서 원샷.
가위바위보에서 원샷? 응, 몰아서 원샷. 가위바위보. 많이 먹어.
자, 에이에스엠알로 가야 돼. 맛없는 물. 에이에스엠알. 우, 진짜 토할 것 같아.
진짜 불호. 와, 여태껏 지금 다섯 개 먹은 것 중에 최고로 불호예요.
이따가 영상 끝날 때쯤에 이 테이블에 내가 피자 딱 먹방 만들어줄게. <laughs> 방금 나올 뻔했어.
여섯 번째는 토레타. 토레타 냄새는 음, 상큼해.
어, 제일 냄새는 제일 착해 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음. 색깔은 포카리 스웨트? 포카리 스웨트 색깔이에요.
이것도 맹맹한데
얘는 먹을만 했거든? 근데 앞에 것 때문에 얘도 왜 이렇게 역하게 느껴졌어? <laughs> 속이 울렁거려 나 지금.
상, 음, 좀 상큼한?
설탕이랑 레몬 들어간 느낌?
상큼한 맛이 난다. 근데 그렇게 끌리는 맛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운동하고 살짝 목에 어, 갈증 날 때.
갈증 날 때 맛있는
토레타는 그나마 갈증 날 때 마실 만한 음료수 같아요. 그나마 호.
호.
음, 호.
얘만 호.
여기서 제일 나았어. 일곱 번째 맥콜. 음, 벌써 보리 냄새 난다.
탄보리?
음, 딱 보리 냄새다. 강한 보리 냄새. 색깔은 콜라고 냄새는 보리 냄새. 짠.
처음으로 달달한 맛이 오긴 했어.
음, 옛날 그 맛이 안 나는데?
나 맥콜 되게 싫어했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먹을만하지?
음,
아, <laughs> 앞에 것 때문에 그런지 설, 설탕물에 탄산 탄 느낌?
음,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먹을 땐 보리향이 안 나.
맛은 없어. 그렇게 맛있진 않은 것 같아.
나, 나는 처음으로 설탕이 들어온 느낌이라 난 괜찮았어.
음, 음,
원래는 거들떠도 안 먹거든?
음.
오늘 앞에 게 너무 강해가지고.
나는 옛날에 그 맛이랑 너무 다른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맛있진 않은 그런 느낌? 저는 불호. 너는?
호.
호?
어.
불호, 호. 여덟 번째 아침 햇살 먹어볼게요.
이 정도면 우리 변기 앉아서 마셔야 돼. <laughs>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많이 마셨거든.
술 마시는 느낌 난다. 난, 나 이거 마시고 휘청거리고 그랬어.
달달하고 고소하고 옛날 맛, 옛날 맛 난다. 우리 어렸을 때 먹었으니까 많이.
옛날 생각이 나긴 하는데 먹어야지 추억이 생각나는, 추억에 먹고 싶진 않은?
음, 옛날 생각나는 맛? 응, 음, 맞아.
근데 호긴 해. <laughs> 불호가 너무 많아가지고 호.
맛있어. 호. 응, 제일 괜찮았어 나. 마지막 요랄라 요구르트 스파클링이에요. 요구르트에 스파클링을 탔대. 요구르트 냄새고 색깔도 요구르트 색깔이야. 짠.
아, 이 색깔만 보면 막걸리가 생각나. <laughs>
내가 잘못 먹었나?
왜, 왜, 왜 멀쩡한 것들에 다 탄산을 넣는 거야? 아까 탄산수도
왜 굳이 탄산을 넣었는지 의문인? 오, 되게 별론데? 요구르트에 탄산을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
좋지 않아.
음. 그 요구르트의 본연의 맛이 잘 안 나고 쌉싸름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냥 삼키고 나면 요구르트 맛.
음. 마지막 끝맛만. 저희 둘이서 호불호 음식 중에서 순위를 한번 매겨볼게요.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제 순위로는 아침 햇살, 맥콜, 토레타, 실론티, 트레비, 데자와, 솔의눈, 요랄라, 비타코코예요. 비타코코는 진짜로 썩은 물 맛 났어요.
저 자리도 감격스러워야 돼.
<laughs> 저 이 자리도 감격스러워해야 돼요. 진짜 맛없는 거의 끝판왕이에요. 이건 치워야 돼요. 와, 진짜 맛없었어요. 오늘은 호불호가 갈리는 음료 아홉 가지를 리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